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테리입니다. 제가 약간 유튜브 형식을 좀 바꿔볼까 봐요. 너무 각 잡고 유튜브를 하려고 하니까 자꾸 미루게 되고 안 하게 되고 막 이래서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찍고 싶은 대로 자연스럽게 찍어서 영상을 올리는 게, 편집도 그렇게 많이 안 하려고요. 편집하다가 막 지쳐가지고 막 안 하고 싶어. <laughs> 그래서 뭔가 각 잡고 하기보다는 이제 유튜브 좀 해봤다고 카메라에 대고 말을 할 때 좀 버벅거리는 게 조금 덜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막 대본 쓰고 막 이렇게 촬영했으면은 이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그냥 한번 해보고 좀 아니다 싶으면 또 바꿔보고 그러려고요. 아무튼 올리브영 오늘 드림으로 뭐 샀는지 보여드리려고요. 내돈내산. 우선 맨날 사는 트리트먼트, 이거 많이 보여드렸죠. 몇 통째 쓰는지 이거 솔직히 이거까지 쓰면 한 10통 넘을 것 같은데 그만큼 너무너무 좋아하는 트리트먼트예요. 엄청 예전부터 썼는데 요즘 뭐 1, 2위 하는 거 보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그런 트리트먼트입니다. 아, 이게 이번에 기획 세트로 나왔는데 키링! 원래 사는 건데 키링까지 주니까 개꿀. 예쁘다. 거울. 리본도 있어요. 에어팟을 달아야겠다. 예쁘다. 여러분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주변인들한테도 엄청 영업하고 다니는 트리트먼트거든요. 그냥 얘는 필수템으로 삽니다. 그리고 이거는 처음 써보는데 그냥 같은 라인의 샴푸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번에. 이것도 1+1. 이번에 샴푸도 거의 다 써가서 제가 이 어노북 거를 너무 좋아하니까 이 라인으로 샴푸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괜찮을지 궁금해요. 왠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꽤 상위 랭킹에 있었거든요. 이렇게 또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 또 구매했어요. 대재구매템. 편평사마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자극이 하나도 없는 젤리패드예요. 그래서 이게 편평사마귀가 번지지 않게 하려면 피부에 자극이 없어야 되는 게 첫 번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한쪽 면에 알로에가 이렇게 묻어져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얘가 피부에 자극이 하나 없는 토너 패드여서 이번에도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 패키지가 있어서 이 리필팩만 사고 싶은데 리필팩만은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더마토리에서 이 리필팩만 판매 좀 저렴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립 2개 구매해봤어요. Juicy Lasting 틴트. 제가 진짜 좋아하는 틴트인데 또 이번에 새로운 컬러가 나왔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약간 이런 미지근 톤 너무 좋아. <laughs> 제가 어느 순간 되게 진한 립이 안 어울리더라고요. 진하고 딥한 립을 바르면 약간 촌스러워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약간 이런 미지근한 느낌의 틴트를 좀 찾습니다. 멜로우 페어 컬러부터 발라볼게요. 완전 입술 컬러다 이거 그냥. 약간 붉은기가 올라오긴 하네. 롬앤 이런 미지근한 느낌의 립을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영상 이름 뭐로 지어야 되지? 이것도 예쁘다! 이거는 붉은기가 더 돌죠? 약간 포도우유인데 엄청 연한 포도우유. 예쁘다 이것도. 뭐가 더 잘 어울리나요? 멜로우 페어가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나름 괜찮죠? 우선은 올리브영 1차 쇼핑은 여기까지. 약 먹는 걸 까먹었어요, 점심 먹고. 이게 무슨 약이냐면 허리 약이에요. 허리 근육 완화, 통증 완화약? 제가 여기 사무실에 이사 올 때 무거운 짐 같은 거 혼자 옮기다가 허리를 삐끗했어요. 근데 그때 이후로 뭔가 무리를 하면은 한 번씩 팍 하고 아프더라고요. 이번에도 막 뭐 한다고 부산스럽게 움직이다가 허리를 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병원에 가가지고 한번 엑스레이를 찍어봤어요. 좀 척추 전문 병원에 가가지고 한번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그 마지막 척추 뼈 사이가 좁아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것 때문에 한 번씩 염좌가 오는 거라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이번에 의자를 하나 샀습니다. 여자한테 좋은 의자로 샀는데 그게 지금 한가득 와 있거든요. 저거를 조립을 해야 돼요, 여러분. 조립하고 올게요. 완성! 이렇게 등받이가 두 개가 있는 게 여자분들 허리 하는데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앉는 깊이가 너무 넓지 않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너무 넓지 않은 좌판인 게 여자분들한테 좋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넓으면은 이게 여기까지 나와 있잖아요. 그럼 이 좌판이 여기 오금을 눌러가지고 여자분들이 의자 앉는 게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진다 그러더라고요. 예전 의자는 너무 커가지고 좌판이 제가 자꾸 이 다리를 앞바다리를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허리가 너무 안 좋아졌지. 네, 의자를 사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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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는 지금 2년 만에 의자를 샀습니다. 아, 편하네. 날씨 너무 좋다.
운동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조금만 쳐도 힘들어. 지금 촬영을 하다 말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촬영을 요거 시코르 거 하고 있었는데 요거 되게 괜찮네요. 요거 광고 아닙니다. 또좀 오늘 드린 투크 waterproof slim 아이라이너. 이거를 매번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이번에 드디어 몰라 그냥 한번 사보자 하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도화 salmon 컬러예요. 여기 애교살 밑에 바르면 되게 예쁜 컬러인데 한번 발라볼게요. 오! 딱 애교살용이네? 예쁜데? 되게 자연스럽다. 괜찮네. 스머징도 적당히 잘 되고 너무 두텁게 올라가는 게 아니어가지고 눈가에 안 끼일 것 같아요. 엄청 살짝 발라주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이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라이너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 2개 샀습니다. 아이라이너 저는 펜슬 아이라이너보다 이런 젤 아이라이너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하나는 작업실용, 하나는 집용. 집에서도 메이크업 할 때가 있거든. 그때 하려고 샀어요, 2개를. 절대 안 번지고 이 아이라이너는 신경 쓰지 않아도 진짜 안 번져요. 10년 넘은 것 같은데 쓴지는. 제 인생템입니다. 진짜 인생템. 얘 블랙은 번지고 브라운 그리고 요거. 이거를 원래 제가 그 올리브영 처음에 첫날 세일할 때 보다가 요거 신상 나왔길래 로로즈 컬러를 담아놨어요. 근데 그게 오늘 드림으로는 안 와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사야겠다 하고는 빼놨거든요. 근데 그게 품절이 된 거야. 사야 될 때 사야 됐나? 배송비 내기 싫어가지고 안 샀는데 뭐. 근데 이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힌스가 뭔가 뮤트하고 미지근한 톤을 잘 내는 느낌? 그래서 되게 예뻐요, 컬러들이.
내가 상세 페이지에서 봤던 것보다는 조금 더 붉은기가 있긴 한데, 이거 제형이 너무 좋다. 제형이 좋네. 원래 이런 컬러였나? 다시 상세 페이지 봐야겠다. 역시 조금 더 상세 페이지보다는 좀 붉은 느낌이에요. 뭔가 항상 베이지 컬러들을 바르면은 약간 붉어요. 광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광이어서 좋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조금 얇아요. 요즘 나오는 그런 글로우한 틴트들은 되게 좀 광감이 두꺼워서 입술에 올렸을 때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를 약간 단독으로 바르지 말고 립 라이너랑 함께 한번 발라봐야겠어요. 그래야지 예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는 풀 립으로 바르지 말고 이거 립 라이너 데이지크 lip pencil sand beige로. 이게 훨씬 예쁘다. 예쁘죠? 패키지도 짤뚱하니. 근데 패키지는 솔직히 예전 패키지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리고 배송비를 채웠어야 돼가지고 요거. 여러분 요거 드셔보셨어요? 프로틴칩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다이어트 할 때, 지금은 다이어트를 안 하지만 다이어트 할 때 되게 잘 먹었던 과자예요. 이거 한번 맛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 공식 네이버 스토어에서 한가득 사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막 까먹었었어요, 예전에. 요거 칠리 바베큐 맛이 제일 맛있습니다. 다이어트 과자들은 되게 용량도 작잖아요. 얘는 용량도 되게 넉넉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제 옆에는 양양이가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양이가 이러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카메라를 켠 이유가 제가 얼마 전에 속옷을 샀거든요. 속옷을 안 산 지 좀 돼가지고 오랜만에 속옷 쇼핑을 좀 했는데 어떤 속옷을 살까 막 찾아보다가 베리시라는 브랜드의 속옷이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택배를 까는 걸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까먹은 거야. 그래서 어제 택배가 왔고 어제 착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딱 시그니처 라인이에요. 시그니처 라인 3개 사면 할인이 돼가지고 이렇게 베이지랑 차콜이랑 화이트랑 지금 입고 있어요. 그렇게 3개를 샀습니다. 아니, 마감이 되게 좋아요. 마감 이런 게 되게 깔끔하고 후크도 이게 단단하고 착용감도 되게 괜찮아요. 뭔가 보들보들하고 이 원단 자체가 약간 촉촉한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얘가 새가슴이신 분들한테 엄청 유명한 속옷이거든요. 이 가슴 라인을 감싸주면서 탁 붙는다고 해야 되나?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착용감은 굉장히 편안하다. 아니 뭔가 새가슴 분들이 많이 사시는 것 같아서 새가슴 아닌 사람들한테는 이게 안 맞나? 막 이 생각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었고 그냥 가슴을 되게 편안하게 감싸주는 느낌이어서 되게 만족스러워요, 착용감이. 다만 제가 걱정되는 거는 얘가 마감이 열 처리로 한 마감이에요. 그냥 실 박음질로 한 마감이 아니고. 근데 이런 게 보통 건조기 돌리면은 여기가 금방 망가지거든요. 그게 걱정이 돼요, 지금. 그리고 두 번째 걱정은 이게 패드가 여기 안에 일체형이 아니고 내장되어 있는 패드예요. 여기 구멍. 이런 속옷을 사면은 이 패드가 세탁하면서 이렇게 접히면서 이 안에서 막 접히고 구김지고 난리가 아니어서 제가 이런 속옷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꼼꼼히 안 보고 그냥 사가지고 일체형이 아니고 내장형이 왔어요. 이거 세탁하면서 좀 망가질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긴 해요. 건조기도 돌려야 되고 세탁도 막 할 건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요거 빨래 한번 했거든요. 약간 패드가 이렇게 돌아가요. 패드가 이렇게 돌아가 있더라고요. 세탁하고 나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한번 빨 때마다 잡아줘야 되는 속옷이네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여서 얘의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고, 만약에 뭐 이런 거 상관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착용감이 워낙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다시 사라 그러면은 그냥 일체형을 찾아서 구매하려고요. 사실 난 이런 패드도 좀 없었으면 좋겠어. 이런 거 그냥 속옷 진짜 진짜 편하게 입고 싶거든요. 이제는 불편한 속옷은 이제 입고 싶지 않아요. 속옷은 그냥 속옷일 뿐. 네, 그렇습니다.
Give me one reason why I shouldn't have my boy here pull your head off.
까꿍 까꿍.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또 산 거 자랑하러 왔어요. 바로 마이크를 샀습니다. 아마 요거는 여러분 관심 없겠죠? 무선 마이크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텀블러를 하나 샀어요. 바로 요거 락앤락의 메트로 카페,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더라고요. 원래 잘 쓰는 텀블러가 요거 킨토 텀블러이거든요. 이거를 지금 2년, 3년, 3년째 진짜 열심히 앗아먹고 각종 음료와 물을 담아 먹었던 제 최애 텀블러인데 이게 얼음이 진짜 잘 안 녹아요. 그래서 진짜 정말 잘 마시고 또 예쁘게 생겨가지고 콤팩트하고 사무실에서 마시기 진짜 좋은 사이즈고 얼음도 안 녹아서 정말 애용했는데, 이게 유독 이번 여름에 아아를 먹으면 너무 빨리 먹는 거예요. 여기다 얼음을 꽉 채워서 아아를 타면은 그 아아 용량이 너무 작다고 느껴져야 되나? 그래서 뭐 한두 시간 있으면 이 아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맹물 넣어서 먹고 맹물 넣어서 먹고 했는데 그냥 커피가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샷을 하나 더 내려서 먹기에는 카페인을 너무 많이 먹는 느낌? 그래서 그냥 아침에는 아 한 잔 정도로 마시고 싶은데 어느 순간 제가 두 잔을 먹고 있더라고요. 그냥 아를 진하게 먹든 연하게 먹든 전 상관이 없어서 이거보다 용량이 좀 크면은 물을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좀 용량 큰 텀블러를 하나 사고 싶었어요, 계속. 그러다가 뭘 살까 뭘 살까 하다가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엄청 싸게 샀어요. 이게 원래 정가가 41,000원인가? 근데 이번에 런칭하고 제가 29cm에서 구매했거든요. 뭐 이것저것 해서 한 21,000원대로 구매한 것 같아요. 세일하고 쿠폰 먹이고 하느냐고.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샀다. 이거를 오픈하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아침에 이미 한 잔을 먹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훨씬 커졌어요. 얘가 아마 300, 이게 그러니까 그냥 일반 스타벅스 기준으로 한 톨 사이즈 정도? 이게 너무 작다고 느껴져서 이번에 구매한 거는 그란데 사이즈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아를 먹고 지금 5시간, 6시간 지난 상태거든요. 아까 아침에 얼음 넣고 꽉 채워서 마셨는데 얼음이 좀 녹긴 했지만 이 정도면 보냉 능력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얘가 그 컨셉이 딱 커피 용도로 나왔어요. 그래서 일반 이게 좀 너무 오래 먹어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런 스테인레스 재질이면 얘는 세라믹 재질이에요. 여기 안쪽이. 그래서 되게 민감하신 분들은 이 스테인레스에서 쇠맛이 느껴서 커피가 맛이 없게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잘 먹긴 했는데 그래서 커피 용도로 세라믹 맛에 변질이 없게 나온 게 이번 제품의 컨셉입니다. 그래서 아마 세척도 용이할 것 같긴 해요. 이 스테인리스 텀블러는 사용하다 보면은 약간 얼룩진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열심히 세제로 닦아도 안 닦여요, 얘는. 여기 안이 세라믹이니까 이런 뭐 얼룩이 질 염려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거 다 제쳐두고 저는 큰 용량의 예쁜 디자인의 <laughs> 가격 괜찮은 텀블러를 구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락앤락이 안 써있고 메트로 카페. <laughs> 이것도 오래오래 함께하자. 이거 스트랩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커피를 다 마셨으니까 콤부차를 하나 타서 먹을까 봐요. 얼음을 퍼왔습니다. 씻고 얼음을 꽉 채워왔어요. 여러분 이거 드셔보셨어요? 티젠 콤부차 모히또 맛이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모히또 되게 좋아하는데 라임 맛이랑 그 향긋한 민트 향이 함께 느껴져가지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다 당이 제로.
모히또 아니고 청귤 라임이네. 아무튼 맛있습니다. 오랜만에 텀블러 세척을 좀 해보려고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텀블러 클리너거든요. 이거 진짜 깨끗해져요, 텀블러. 이거 하나 넣고 1시간 정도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뭐 알약처럼 생겨서 넣고 여기다 물 담으면은 물 좀 있어서 얘가 발포되는데 특별한 거 하나 없이도 여기 약간 물때 낀 것처럼 커피 자국 남은 게 싹 사라져요. 이렇게 물을 꽉 채우고 그냥 1시간 기다리면 텀블러가 깨끗해져요. 완전 깨끗해졌죠? 여기 물때가 장난이 아니었는데 깨끗해졌어요. 여러분, 음질 완전 괜찮은데요? 이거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오, 확실히 다르다. 조금 더 좋은 음질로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데?